맏며느리로 어느덧 결혼 11년 차에 접어든 40대 여성 김씨. 남편 밑으로는 결혼한 남동생과 여동생이 각각 하나씩 있는데요. 일흔이 훌쩍 넘은 시어머니는 그동안 손수 제사며 차례를 지내왔다고 합니다. 물론 김씨를 비롯한 두 며느리가 미리 내려가서 음식 장만을 돕긴 했지만 아무래도 한 해 한 해 기력이 예전 같진 않았는데요. 이를 보다 못한 시아버지가 최근 중대 발표를 하고 나섰습니다. 이번 설부터 제사와 차례를 맏며느리가 가져가라고 한 겁니다. 아니, 맏이라고 크게 덕을 본 것도 없는데 맏며느리 혼자 하라니 명절을 코앞에 둔 김씨 한숨이 깊어져만 가는데요. 과연 이 모든 걸 맏며느리가 짊어지는 게 맞는 걸까요?
자, 실제 사연을 저희가 이제 당사자 특정 등을 이유로 좀 각색을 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요. 오늘 원래는 사건 연구소 하는 날인데 설 연휴 특집으로 별별 상담소로 오늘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. 아, 오늘 사연자 역시 이 제사와 차례 문제로 머리가 지끈지끈이군요.
네, 맞습니다. 40대 여성 김모 씨고요. 결혼 11년 차고 초등학생 아이가 2명 있습니다. 일단 남편은 3남매 중에 장남이고요. 여동생, 남동생이 한 명씩 있는데 둘 다 결혼은 했습니다. 이 남편은 작은 사업체 운영하고 있고 이 김 씨는 전업주부입니다. 친정은 좀 가까이에 있는데 그 시가 같은 경우엔 왕복 4시간 걸리는 거리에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시동생 같은 경우엔 시가랑 좀 가까워서 이렇게는 종종 왕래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런데 최근에 그 시동생이 이 동서가 최근에 명절 앞두고 시부모님을 좀 뵙고 와서는 연락을 해온 겁니다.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시아버님이 좀 안색이 안 좋으시고 좀 언짢아 보이신다. 그리고 시어머님도 조금 컨디션이 안 좋아 보이시더라. 이런 얘기였습니다.
아, 시어머니 몸 상태가 이거 안 좋으면 그게 불똥이 막 사방으로 튀는데 말이죠.
그러게요. 신경이 쓰였던 겁니다. 제보자분도. 그래서 시아버지한테 전화를 하셨대요. 시어머니인데 왜 시아버지가 나오냐면 평소에 시아버지하고 더 편하게 지냈고 이 맏며느리하고 또 시아버님이 굉장히 예뻐하셨답니다. 그런데 전화를 들었는데 목소리가 어두웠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서 긴히 할 얘기가 있으니까 애들 좀 다 모아라라고 하셨답니다. 이건 뭐 또 안 들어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었던 거죠. 그래서 남편에게도 이걸 전하고 단체 대화방을 하셨나 봐요. 단체 대화방에서 시동생 시누이 다 모여! 이렇게 했습니다.
아, 교수님, 애들 집합. 아.
그리고 이제 조금 있으면은 또 볼 거 아닙니까? 근데 좀 더 시간을 갖다 앞당겨서 집합을 시키면은 이거 상당히 긴장된 그런 분위기가 될 수밖에 없는데 일단 모여서 식사하고 과일 딱 먹었는데 이 시아버지께서 상당히 무거운 표정을 갖다 하면서 어렵게 입을 갖다 떼었습니다.
긴장하죠.
그 말이 뭐냐면 시어머니가 그동안 큰어머니, 그러니까 이제 아마 둘째나 셋째 며느리 같은가 봐요. 큰어머니 돌아가신 이후에 20년 가까이 손수 제사 차례를 모셔왔는데 시어머니도 이제 곧 내일 모레 이제 팔순을 앞두고 있어요. 70대 후반인 것 같아요.
아이고야. 아이고.
그리고 이제 한 해 한 해 건강이 예전 같지 않고 최근에 이제 허리, 무릎이 안 좋아서 더 이상 움직이기 힘들다는 거죠.
하하.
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이 시어머니가 그동안에 참고 참다가 분노가 폭발한 것 같아요.
어.
시아버지한테 야, 나 더 이상 못한다.
어. 어.
이제 네가 알아서 하든가 이제 며느리를 갖다가 시키든가 난 이제 더 이상 못한다.
어.
아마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시아버지도 뭐 이제 여러 가지 좀 복잡한 그런 상황인데 그래서 이제 아이디어를 낸 것이 이번 설을 기하로 맏며느리, 며느라 이제 차례 제사 너한테 다 물려주마 이렇게 이제 얘기가 된 거죠.
아유, 이 영감탱이 네가 하든지 없애든지 알아서 했더니 자기가 할 수는 없고 없앨 수는 없으니까 며느라.
그동안 이제 시어머니가 큰어머니한테 받으면서 좀 간소하게 했다고 해요. 4번 정도라요. 명절 차례 2번, 기제사 2번. 그렇게 하는데 문제는 시어머니가 이미 제사상 준비를 다 했고 며느리 2명을 데리고 와서 전날에 이제 음식 장만하는데 어머니 솜씨가 되게 뛰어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배우는데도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렸다고 그러고요. 그렇지만 손발은 이제 잘 맞는 그런 시점에 좀 문제가 좀 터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동서 같은 경우는 좀 덜렁덜렁거린다 그러고 맏며느리는 이제 우리 이분은 되게 좀 일을 잘하기 때문에 좀 믿고 맡기는 편이었다고 얘기를 하긴 합니다.
아, 이게 진짜 맏며느리는 전혀 생각도 않고 있다가 그냥 한꺼번에 확 들어온 거예요, 지금.
그렇죠. 근데 예상을 아예 못했던 건 아니긴 합니다. 뭐 맏며느리라서 예상은 하고 있었는데 그 시어머니가 또 워낙 손수 직접 음식하는 거에 자부심이 있으신 편이라서 아직 본인 차례 되려면 멀었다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. 또 자기 실력을 생각했을 때도 물려주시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죠. 그리고 나중 가서 그 제사를 받게 되더라도 그때 돼서 이제 나랑 동서랑 좀 번갈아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막연하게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갑자기 통보를 받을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던 겁니다. 김 씨가 당시에 이 얘기 같이 듣고 있던 동서 얼굴을 슬쩍 봤는데요. 동서는 정말 아무 생각 없는 얼굴이었고 거의 남 얘기 듣듯 하고 있어서 사실 좀 속이 상했다고 합니다.
아, 그러니까 그 순간 동서를 이렇게 딱 쳐다봤는데 동서는 갑자기 뭐 이러고 있었어.
<laughs> 그러기는 말입니다.
어.
근데 그 분위기에서 또 이 제보자분도 아버지, 시아버지한테 아우 생각해 볼게요. 뭐 그건 좀 뭐 곤란해요. 이런 식으로 말은 못 하겠고 그냥 고개만 끄덕이고 왔답니다.
못하죠, 못하죠.
근데 와서 또 오는 길에 시어머니를 한번 보니까 정말로 많이 이제 달라지긴 하셨다, 못 하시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막상 이 사연자분도 전업주부라고 해도 이 초등학생 아이 둘이 있답니다. 그러니까 집이 전쟁통이라서 이거 어떻게 이 저 제사를 가져온다는 게 엄두도 안 나고, 게다가 시어머니 하셨던 것처럼 하려고 생각을 해보니까 뭐 제사 용품은 그렇다 치더라도 그 음식 다 장봐서 다듬고 차리고 치우고 이게 정말 감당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.
아우. 자, 잠깐 가서 하루 이틀 도와드리는 거 하고 그걸 온전히 도맡아서 주관을 하는 거랑은 완전 다른 거잖아요.
천지 차이죠. 천지 차이죠. 그렇기 때문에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남편한테 아, 어쩌지? 그러면서 동서 얼굴 봤지? 완전 남 얘기하는 것처럼 듣고 있던데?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뭔가 좀 공감을 얻고 싶었던 것 같은데 남편 어떻게 얘기했냐면 너 맏며느리 아니냐.
그렇죠.
시집 와서 10년 넘게 뭐 특별한 고생 없이 잘 지냈잖아. 언젠가는 할 일이라고 생각했잖아. 결국 해야 될 일인데 마음 편하게 생각해라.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.
하하, 이런 이런.
뭐 맞는 말일 수도 있지만 김씨 되게 서운했다고 하고, 이 시아버지 같은 경우 이제 시어머니가 힘드니까 어렵게 이제 꺼낸 얘기긴 하지만 남편하고 둘이 있는 그 상황에서는 조금 위로를 받고 싶었는데 이렇게 얘기하니까 서운했다고 합니다.
네. 당연하죠. 야, 너 어차피 그거 네 일이었잖아. 너 알고 결혼한 거 아니야라는 그 말을 하면 어떡합니까, 세상에.
그래서 이제 아내가 서운함이 폭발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아내 같은 경우는 자기 친정 어머니가 평생을 맏며느리로서 고생을 갖다 한 것을 갖다가 옆에서 보고 자랐다라고 하는 그 얘기를 했는데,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고생한다고 해서 우리 동서 있지만은 뭐 휴대폰 보고 신경도 안 쓰는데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, 또 중요한 얘기 나옵니다. 상속을 더 받는 것도 아니고.
아,
옛날에는 상속을 갖다가 더 장남을 줬었거든요.
그러네요.
요즘에는 이제 그게 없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왜 맏며느리라고 내 혼자서 이걸 다 해야 되냐라는 그 얘기를 갖다가 한 거죠. 그렇게 이제 세게 나가니까 이 남편이 갑자기 이제 이렇게 그 눈치를 갖다 보게 된 거죠.
깽깽깽깽.
그래서 그게 아니고 어머니가 맡길 사람은 당신 외에는 누가 있겠어.
응.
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갖다가 했는데, 그리고 이제 또 하는 게, 이제 모든 걸 갖다가 이제 맏며느리가 주관하니까 이제 마음대로 하면 돼.
하하.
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그렇다고 이 문제가 금방 해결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.
자, 다행히 이제 뭐 남편이 아슬아슬하지만 겨우겨우 또 이렇게 슉슉슉슉 갔어요, 지금. 자, 그런데 과연 맏며느리가 이 상황 알아서 해도 되는 걸까요? 문제는 이 시아버지, 시아버지인데 말이죠. 자, 당장 설을 코앞에 두고 터진 이 차례상 문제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? 자, 시아버지와 며느리가 별별 극장에서 만났습니다. 자, 이자연 기자, 박지훈 변호사, 레디 액션!
그 아버님 그때 얘기하셨잖아요. 제사랑 차례 가져가라고. 그래서 생각해봤는데 그동안 어머니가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어요. 저도 알죠, 그거는.
아하, 그래, 알지? 나도 한참 고민하다가 얘기를 꺼낸 기다. 우리 지혜래미가 앞으로 고생 좀 하재. 어이?
아니 근데요, 아버님. 저 그 동서도 있고 집도 동서네가 훨씬 가까운데 이거 한 번씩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면 또 어떨까요?
아하, 야야, 그거 안 된다. 이거 네 예미가 둘째는 그거 못 믿는다 카더라. 가는 내가 봐도 뭐 손이 아주 둔하고 솜씨가 아주 없다.
아유, 그래도 다 하면 늘죠, 아버님. 안 하면 절대 안 늘어요. 저도 처음에는 그리고 어머님한테 많이 혼났어요. 아니시면은 그 음식 가짓수를 좀 줄이면 어떨까요?
아하, 이거 자자, 아까 하기 싫은 거가? 너가 시어머니 그거 혼자 다 했다 아이가. 얼마나 정성스럽게 했는지 알지? 한번 해보지도 않고 못하겠다고 빼는 기가 니는?
아니요, 하죠. 하는데 그 식구들 다 모이시기에는 저희 집도 진짜 좁고 애들도 어려서 정신도 없고 그래서 그 차례랑 제사는 지열애비랑 저희끼리 하고요. 다 같이 모이는 건 그럼 아버님 댁에서 좀...
아이고, 너희끼리 잘 지내는지 내가 왜 그걸 안 오? 내랑 네 시애미 가서 하나하나 일러줘야지. 너가 나중에 우리 제사장 차릴 낀데 일단 해라. 일단 해라. 암소리 말고 좀 해라. 말이 맞노?
아, 그렇습니다. 지금 실제 상황님, 너 이 연기 하려고 안경걸이 안 뺐구나 그러셨어, 지금. <laughs> 할아버지 역할 하려고.
네, 맞습니다.
그렇군요. 아, 좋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오늘의 궁금증 짚어보죠. 예, 갑자기 떠맡게 된 명절 차례상 준비. 정녕 이게 맏며느리의 운명일까요? 아, 교수님부터 말씀해 주시겠습니까?
글쎄요, 이게 제가 봤을 때는요, 이 조선시대 때까지만 하더라도 평민들은 원래 자기 부모 일대만 제사를 지내기로 그렇게 했고 더 이상 못하게 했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나중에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양반 흉내를 내니까 할아버지 또 고조까지 이렇게 다 지내다 보니까 요즘에는 다시 와가지고 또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할머니, 할아버지를 갖다 같은 날에 이렇게 모으고 뭐 그런 것들이 이제 후손에 의해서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데, 글쎄요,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제사라고 하는 것이 앞으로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 한번 이렇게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나고 이제 세대가 바뀌게 되면 이것도 좀 뭔가 이렇게 바뀔 수 있는 그런 그 여건이 되는 그런 그 주제라고 저는 보는데요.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제가 만약에 시아버지 같으면 아까 맏며느리가 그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?
예.
내가 뭐 상속 받는 것도 아니고 알아주는 것도 아니다 그러면 두 명이 있잖아요.
예. 네.
두 명이 이렇게 돌아서 하는 것도 괜찮다. 저는 그렇게 봅니다. 이렇게 합리적으로 해야지.
아니, 저는 상속 말씀하시길래 <laughs> 큰 며느리한테 7 주고 이렇게 한다 그 말씀하실 줄 알았어요.
아, 그거는 지금은 법상으로 안 되니까요. 예.
아, 진짜. 아, 그렇군요. 자, 그러면 우리 박 변호사님.
참 쉽지 않은 뭐 상황이고 또 어느 집에나 있을 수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. 근데 그 힌트를 얻을 게 큰어머니한테 시어머니가 받으면서 많이 줄였다고 해요. 지금도 넘어가는 상황이잖아요. 좀 간소화한다든지 그 네 번 있으면 뭐 설 명절, 추석 명절 있으면 뭐 하나를 합친다든지 뭐 요런 어떤 절충안을 좀 해보면 어떨까 이 생각이 듭니다. 한 받으면서 예, 받을게요 아버님 그러면서 요 음식 좀 줄입시다. 아니면 횟수 줄입시다. 요렇게 하는 게 조금 현명한 방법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
아, 저는 우리 양지열 변호사님이 또 어떤 독서를 또 이렇게 하실까 너무 궁금했어.
아니요, 아까부터 제가 무슨 독서를 언제 했다고 자꾸 저한테 독서를 독서.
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.
근데 뭐 저도 여기에 대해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는 건 좀 부적절할 것 같고요. 사실 지난해 11월 2일에 이게 유교에서 나온 문화지 않습니까? 제사 문화라고 하는 게 그 제사 문화에 대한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 건 조선시대부터 성균관입니다. 지난해 11월 2일에 성균관에 제사에 관한 기준을 제시를 했어요. 제사상의 음식은 평소에 드시던 그 밥상을 그대로 차리고 특별히 더하고 싶으면 고인이 좋아하시던 음식 한 가지 정도를 더해라. 그리고 준비는 온 가족이 다 함께 해라. 동서라고 빠지지 마라. 라고 성균관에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.
아, 성균관. 좋습니다. 자, 우리 가족 여러분들 뭐라고 하시나요?
네, 일단 아추님, 그냥 없애시든가 아니면 아들 가르쳐서 제사 지내게 하시든가 하세요 하셨습니다. 수마님, 왜 피 한 방울 안 섞인 사람들끼리 제사를 물려주고 가져가고 하고 있는 건가요? 하셨고요. 배류님, 방송 보다가 열받아서 들어왔습니다. 우경민님, 큰어머니 자손이 없다면 그냥 시어머니 선에서 끝내세요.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.
아유, 참 이 주제는 언제쯤 진짜 끝날까요? 자, 별별 상담소 이렇게 정리하고요.
사건의 진실을 추적하고 싶다는 사반 가족분의 사연인데요. 궁금하시다면 사건반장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세요.